안녕하세요. 가미TV 성형꿀팁 성형외과 전문의 박건욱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쌍꺼풀 재수술을 받으려는 사유 중에 거의 부작용급에 가깝다고 할 정도의 문제인 소세지 쌍꺼풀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첫 수술을 받고 부기가 다 빠졌는데도 여전히 쌍꺼풀이 두껍고 깊고 어색한 느낌이 드는 쌍꺼풀을 소세지 쌍꺼풀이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뭐야? 얼굴 왜 그래?
이런 소세지 눈이 생기는 원인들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그 원인과 해결법들에 대해 차근차근 정리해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의 주제 소세지 쌍꺼풀 시작해 볼게요. 쌍꺼풀의 디자인은 눈을 감은 상태에서 속눈썹에서 쌍꺼풀 선까지 거리가 얼마냐에 따라 몇 미리 쌍꺼풀이다 라고 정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타성형 유튜브 방송에서 소세지 눈의 원인이 쌍꺼풀 디자인을 무작정 크게 9mm에서 10mm 이상으로 디자인을 했기 때문에 소세지가 됐다, 이렇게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런데 말입니다.
저는 생각이 좀 다릅니다. 평소에 저도 7에서 8mm 크기의 쌍꺼풀을 주로 하지만 서양인들은 10mm 이상의 높은 쌍꺼풀인데도 전혀 소세지 같은 느낌은 찾아볼 수 없이 자연스럽고 내추럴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소세지 눈의 원인이 쌍꺼풀 크기보다는 눈꺼풀의 두께와 구성물이 어떻게 되어 있냐, 즉 개개인의 눈꺼풀 특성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눈꺼풀 지방과 근육이 많은 환자라면 낮은 디자인으로 수술을 하더라도 소세지 눈이 생길 확률이 높을 것이고, 서양인들처럼 눈꺼풀의 근육과 지방이 별로 없다면 10mm 이상의 높은 쌍꺼풀을 만들어도 매우 자연스러울 것입니다. 그래서 눈꺼풀이 두꺼운 환자에게 무리하게 높은 쌍꺼풀은 절대 디자인하시면 안 됩니다.
That's no no.
만약 쌍꺼풀을 부자연스럽게 크게 만들었다면 쌍꺼풀을 낮추는 수술이 필요한데, 이 수술에 대해서는 상세한 설명은 하이폴드 교정을 주제로 해서 다시 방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크기의 디자인을 따라 절개를 하고 눈꺼풀의 피부를 검판 또는 상안거근의 근막에 고정하여 유착시키는 것을 쌍꺼풀 고정이라고 합니다. 디자인선보다 쌍꺼풀 고정이 낮으면 디자인부터 아래 조직이 충분히 펴지지 못하고 울어서 볼록해 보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볼록해 보이는 조직들은 눈을 떴을 때 소세지처럼 보일 수 있겠죠? 이런 경우는 쌍꺼풀 라인의 조직을 다시 반반하게 펴서 디자인선을 따라 쌍꺼풀을 재고정하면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또 반대로 디자인선보다 쌍꺼풀 고정이 너무 높으면 눈을 떴을 때 쌍꺼풀이 너무 깊고 강하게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걸으면 다리에 림프순환이 안 돼서 다리가 팅팅 붓는 경우가 있죠. 쌍꺼풀도 너무 깊게 강하게 안쪽으로 당겨지게 되면 눈꺼풀도 림프순환이 안 되고 부어서 소세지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도 높은 쌍꺼풀 고정을 풀고 원래 위치에 다시 정확히 고정하시면 됩니다. 쌍꺼풀을 적당한 크기로 디자인을 해서 수술을 잘 받더라도 눈이 졸려 보이는 안검하수 증상이 남아있으면 소세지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눈을 떴을 때 안검하수가 있는 쪽 눈썹은 이마 근육을 사용하여 위로 당겨지니까 원치 않게 쌍꺼풀 크기도 소세지 눈처럼 커 보일 수 있어요. 이럴 때에는 전편에서 설명드린 안검하수 교정을 예쁘게 잘 하시면 쌍꺼풀 크기도 작아 보이면서 눈썹 위치도 정상으로 내려와서 자연스러운 쌍꺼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쌍꺼풀이 자연스러우려면 눈꺼풀의 흉터가 무조건 적어야 유리합니다. 눈꺼풀에 흉터가 많으면 많을수록 딱딱하기 마련입니다. 쌍꺼풀을 만들 때 부드러운 조직끼리 접혀야 내추럴한데 흉터로 딱딱한 조직끼리 접히면 어색하고 부자연스러울 수밖에 없겠죠.
소세지 눈 환자들을 재수술할 때 두 가지 흉터 문제를 늘 생각해야 합니다. 첫째는 쌍꺼풀 선을 따라 생기는 함몰 흉터입니다. 쌍꺼풀 선에 함몰 흉터가 심하면 심할수록 쌍꺼풀 선의 피부 조직은 안으로 깊게 당겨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쌍꺼풀 선 아래 조직에 림프 저류가 생기고 장기간 부어서 소세지 눈이 되는 것입니다. 마치 물이 지나는 호수를 밧줄로 묶으면 묶은 아랫부분이 부풀어 오르게 되고, 만약 이 현상이 장기간 지속이 된다면 다시 밧줄을 풀더라도 늘어난 호수는 원래대로 줄어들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함몰 흉터를 완전히 다 제거하면서 재수술을 하면 좋겠지만 피부나 조직 여분이 부족하면 흉터를 다 제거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쌍꺼풀선보다 아래 조직에 생긴 흉터입니다. 첫 수술을 받을 때 쌍꺼풀선 아래 조직을 너무 많이 자르거나 태우는 조작을 과하게 하게 되면 건강한 조직이 온통 흉터로 바뀌게 됩니다. 결국에 눈을 뜨면 부드러운 정상 조직이 쌍꺼풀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흉터 조직이 쌍꺼풀로 보이게 돼서 부자연스러운 소세지 쌍꺼풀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눈다래끼를 오랫동안 앓고 나면 눈꺼풀 조직이 부풀어져 보이시죠? 그건 이 부분에 볼록한 흉조직이 생겨서일 겁니다. 이와 비슷하게 쌍꺼풀 아래 조직에 흉터가 많은 분들은 쉽게 소세지 눈이 될 수 있으므로 흉조직에 대한 치료를 먼저 하시고 쌍꺼풀 재수술을 고려해야겠습니다. 소세지 쌍꺼풀로 고민하시는 시청자분들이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셨다면 어떤 원인들이 본인한테 해당된 건지를 정확히 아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쌍꺼풀 첫 수술 후 3개월 이상 시간이 지났다면 임상적으로 쌍꺼풀의 부기는 어느 정도 빠진 것으로 생각하셔도 좋겠습니다. 그 이후에도 소세지 눈으로 보이신다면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제 영상을 참고하셔서 올바른 소세지 눈 교정을 받으시길 기대해 봅니다. 언제나 올바른 성형 지식 전달을 위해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